사무엘 하 십일 장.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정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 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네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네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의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사무엘 하 십일 장 말씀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일 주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 하 십일 장 말씀입니다. 제목은 범죄의 범죄를 거듭한 다윗이라는 제목입니다. 천하의 다윗 왕은 범죄와 함께 졸장부가 되었습니다. 그는 일시적인 유혹에 빠졌고 이를 수습하는 과정에서 더 큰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가 벌인 꼼수는 우리아의 충성심 때문에 더 극적으로 드러납니다. 마침내 악의 뿌리를 뽑기는커녕 의인의 생명을 죽였습니다. 왕국의 성취를 이룬 다윗 왕은 교만에 빠졌습니다. 그는 왕으로서 전쟁을 이끌지 않고 요압에게 정권을 맡겼습니다. 왕은 하나님을 의지하던 과거의 다윗이 아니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에 있습니다. 범죄에 범죄를 거듭한 다윗. 다윗은 왜 범죄에 범죄를 거듭했을까요? 죄를 지었는데 또 죄를 지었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택함 받은 다윗 왕도 악의 유혹에 빠졌습니다. 뭐라고요? 하나님께 택한 다윗도 악의 유혹에 빠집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사십 일 금식하신 뒤에 돌로 떡을 만들어 보아라. 나에게 절을 해봐라. 천하를 다, 다 줄 테니 저 큰 바위 위에서 뛰어내려봐라. 내가 받들어 떨어지지 않게 다치지 않게 해줄 테니 한번 해봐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예수님도 악한 마귀가 유혹에 빠뜨렸는데 택함받은 다윗도 그러하였습니다. 그는 죄의 범, 죄를 범하면서도 죄의 무게에, 무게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은 왕들의 전쟁에 직접 나서는 대신 군사령관 요압에게 맡겼습니다. 한가하게 왕궁에 머물던 다윗은 게으른 저녁에 욕정으로 사로잡혔습니다. 자, 죄가 들어옵니다. 한가하게 왕궁에 머물던 다윗. 자, 다른 사람들은 전쟁터에 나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왕들의 전쟁에 직접 나서는 대신 군사령관 요압에게 맡겼습니다. 자, 직접 나갔으면 한가로울 틈이 없었겠죠. 자, 근데 군사령관에게 모든 걸 맡기고 자기는 한가하게 왕궁에서 거닐고 있었습니다. 게으른 저녁에 욕정으로 사로잡혔습니다. 자, 보세요. 그는 혼인한 여인인 줄 알면서도 밧세바에게 간음죄를 저지르렵니다.
게다가 밧세바가 임신하자 이를 숨기려고 더 악한 마음을 품습니다. 죄의 죄를 지은 것입니다. 간음해서 아기를 갖게 만들고 그리고 그 뒤에 간음하고 아기가, 아기 가진 거를 알고 더 못된 짓을 꾸미고 있습니다. 그를 숨기려고 더 악한 마음을 품습니다. 오히려 권력을 이용해 자신의 죄를 덮기에 급급합니다. 죄를 덮기에 급급해 합니다. 그 다윗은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불러들여 밧세바와 동침하도록 유인하였습니다. 왜? 그것은 왜 그러냐면 자기가 간음해 임신시켰기 때문에 남편이 없는 여자 전쟁터에 나갔는데 임신했다 그러면 소문이 안 좋을 것 같고 돌팔매질로 맞을 것 같고 그러니 그런 꾀를 쓴 거죠. 다윗이. 다윗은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불러들여 밧세바와 동침하도록 유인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아는 다윗의 회의에 넘어가기는커녕 군인다운 충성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라고 사무엘하 십일 장 십일 절 말씀에 쓰여 있습니다. 우리아는 하나님께 대해 신실하였고 상관에 충성스러웠으며 동료에 대해 사랑이 깊은 군인이었습니다. 결국 우리아는 자신을 죽게 하라는 왕의 비밀 편지를 요압에게 전달하는 비운의 주인공이 됩니다. 우리아는 자신을 죽게 하라는 왕의 비밀 편지를 요압에게 전달하는 비운의 주인공이 됩니다. 무슨 뭐 영화의 주인공 같습니다. 마침내 다윗이 주도하고 요압에 공모하고 요압이 공모하여 우리아는 위험한 싸움터에서 죽었습니다.
군인의 전투는 잠시 실패하였지만 왕의 사악한 음모는 영원히 성공한 듯 보였습니다. 다윗은 이 모든 과정을 죄의식이나 거리낌 없이 태연히 자행하였습니다. 우리아의 장례는 격식을 갖춰 치러졌고 모든 범죄는 은폐되었습니다. 다윗의 간음죄 역시 우리아의 죽음으로 꼭꼭 감추어졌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차지하려는 비밀 공작은 완벽하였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이십칠 절 사무엘하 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듣고 계십니다. 다윗은 정치적으로 수완이 늘어가고 군사적으로 승승장구했으나 하나님 앞에서 부정하였습니다. 뭐라고요? 모든 것이 승승장구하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부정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동안 정치적으로 사무엘하 일 절에서 일 장에서 오 장까지, 영적으로 육 장에서 칠 장, 군사적으로 팔 장에서 십 장 승리와 성공을 구가해온 다윗은 일순간에 추락하였습니다. 시간 문제입니다. 죄악으로 인해서 기울어지는 건, 폭삭 망하는 거는 시간 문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부하게도 하시고 망하게도 하시는 줄 믿어야 됩니다. 후 불면은 태산같이 높은 재산도 한꺼번에 날아갑니다. 반면에 손끝으로 다 모아서 끌어들이면 모든 재산이, 모든 축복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일순간에 죄를 범해서 추락하면 안 되겠죠, 여러분? 다윗의 범죄는 하나님의 눈을 속일 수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눈을 속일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바보 같죠? 하나님을 어떻게 속입니까? 참, 그렇게 사탄이 공격을 한 거죠. 틈새를 타고 들어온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한 다윗의 범죄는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한 다윗의 범죄는 더 큰 범죄 행위였습니다. 아멘. 더 큰 범죄. 더 큰 범죄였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한번 잘못을 했는데 또 그 잘못을 덮으려고 더 큰 죄를 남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아멘. 그러면 십일 장 말씀, 오늘 말씀 도대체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건지 우리가 가만히 묵상해 봅시다. 첫 번째는 다윗의 범죄는 권력형 부정부패입니다. 현재도 알게 모르게 우리 곁에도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왕의 간음은 철저히 통제되고 일급 기밀처럼 은폐되었습니다. 진실을 감추기 위해 회유와 음모를 총동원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쟁 수행 중인 군인을 치명적 위험에 몰아넣어 죽였습니다. 작은 유혹이 독버섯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삽시간에 악의 꽃이 무성합니다. 범죄의 결과입니다. 두 번째는 의로운 임금 다윗도 범죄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요? 의로운 다윗도 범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죄를 덮을 수는 없었습니다. 의로운 다윗도 범죄를 저지를 수 있다고 했는데요. 근데 죄를 덮을 수는 없었어요. 하나님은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완전 범죄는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범죄의 증인이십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은 모든 범죄의 증인이 되십니다. 아멘. 일용할 양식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다 받으리라. 다 받으리라.
주님, 나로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피할 지혜와 용기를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